탈모 관련 공약이 지금 한참 뜨거운 상태여가지고 구체적으로 질문을 드릴 텐데, 근데 일단은 이게 이제 지금으로는 일단 건강보험 재정 관련돼서 얘기가 나오고 약이니까 보건의료 정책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복지 정책의 일부일 수도 있을 것 같고, 기본적으로 어떤 정책 영역에서 이거를 해결한다고 생각하고 계신지 한번 말씀 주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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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사실 가까운 사람 중에 이제 이 탈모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꽤 많이 만났습니다. 그 실제 현재도 많고요. 정말로 고통스러워합니다. 그리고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고요. 약값에 대해서. 그래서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고통스러워하는 지점이 있으면 그 부분을 완화 또는 해소해 주는 게 정부의 역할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. 자, 이론적으로 이게 과연 복지냐 보건이냐라는 부분을 깊이는 생각 안 해봤지만 저는 보건적 요소가 강하다고 보죠.
네.
그다음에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 투약해야 될 사람이 많은데 연애도 어렵고 취직도 어렵고 결혼도 어렵고 진짜 그렇게 얘기한대요. 아니 웃을 일이 아니고 이게 이제 탈모 아닌 사람은 진짜 이해를 못합니다.
그럼요. 상당한 상처가 되죠. 네.
이게 정말 큰 상처인데 말도 못하고. 그래서 저는 과거에 우리가 박근혜 정부에서 스케일링을 보험 처리해 줬지 않습니까?
네, 네. 그렇게 바뀌었죠.
그거 엄청날 겁니다. 네, 바뀌었지 않습니까? 그때는 퍼주기라고 안 하더니 자기들이 할 때는 요거 한 1,000억 정도 연간 수십조 원 지출 중에 1,000억 정도 가지고 퍼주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좀 이해가 좀 안 되긴 합니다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런 질문을 드렸던 이유가 이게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이게 궁금해서 좀 사례를 좀 찾아봤어요.
네.
근데 보통 이제 이런 정책함 해외 사례도 찾아보고 기존 전례도 찾아보고 그러는데 이와 유사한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해봤더니 아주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.
네. 네, 네.
근데 하나가 이제 뉴질랜드 사례인데, 뉴질랜드에서는 이제 가발하고 그다음에 이제 기타 이제 머리를 좀 이렇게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이런 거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정책이 있더라고요.
네, 네. 아, 네, 네.
그게 좀 특이한 사례였는데, 대신 그 경우가 이제 뭔가 이렇게 몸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서라거나 다른 어떤 의학적 처치에 의해서 생긴 경우에 대해서 이제 보조금 지급인데, 요거는 보건의료 정책이라기보다 약간 복지 정책적인 성격이 좀 있어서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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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복지적으로 접근하기에는 너무 좀 어려운 상황이다. 그러니까 이게 더 좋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고통받지 않기 위해서.
네네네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질환이라고 표현할지 말지는 참 논란인데요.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거를 보험 대상으로 할까 말까 고민하다 결국 안 했거든요. 경계선에 있습니다.
그렇죠.
경계선에 있는데 예를 들면 더 나아 보이기 위해서 하는 미용이라면 이거는 복지에 가까울 텐데요. 저는 이게 고통을 완화해 주는 것이다. 정말 고통스러워합니다. 그래서 그 고통을 완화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보건 영역이라고 보는 게 맞고, 그렇기 때문에 더 해줘야 될 이유가 더 많다. 이제 다만 어느 범위까지 할 거냐, 어느 정도까지 할 거냐. 지금 임플란트도 하나의 그 의제인데요.
그렇죠.
임플란트를 2개만 해주고 있거든요. 2개만. 그래서 씹을 수가 없다. 최소한 4개는 돼야 된다. 그런 주장이 있어요. 근데 임플란트도 어찌 보면은 아니 나이 들어서 빠진 건데 그걸 왜 정부에서 해줘야 되지? 라고 한다면 할 말이 없는 건데 여하튼 그것도 의료보험 대상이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저희가 대상이나 지원 비율, 금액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그 전문가들을 시켜서 검토하고 있습니다.
그러시겠죠.
네.
예. 지금 이제 이 후보님이 주시고 있는 답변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응답들을 주고 계신데, 나를 위해, 내 머리카락을 위해, 탈모보다 중증 암 환자에 대한 그런 영양제 문제 등 생명을 좌우하는 질병 치료 문제에 좀 더 건강보험 재정이 투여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말씀도 주시고요.
네. 네.
대머리 치료비, 의료보험 적용 반대합니다. 나도 대머리이긴 합니다만 이건 아닙니다라고 또 이해 당사자로서 반대하는 그런 의견도 좀 주셨어요.
네.
근데 뭐 이런 것들을 좀 받아서 이렇게 좀 의견들이 좀 분분하기도 하잖아요.
그렇습니다.
되게 좋은 반응도 있고요.
뭐 사실은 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진리를 찾는 게 아니고요. 타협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100%가 찬성하는 것은 그건 진리의 영역이라서 정치가 관여하지 않아도 되죠. 당연히 이제 반론이 있을 수 있는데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게 중요하고요. 또 민주주의 사회니까 다수의 의견들이 배제되지 않게 적절하게 잘 조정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.